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요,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손이 가는 그 립스틱이 하나 있는데요. 이름이 헤라 센슈얼 Tinted Shine Lip Serum 제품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. 이 제품은요, 립스틱 같기도 하지만 또 립밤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굉장히 입술이 예뻐 보이는 그런 립 세럼이에요. 자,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제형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, 자, 이렇게 솔이 달린 타입이거든요. 근데 제 입술에 한번 발라보면 굉장히 촉촉해요. 제형이 정말 촉촉하고 딱 이렇게 바르는 순간 입술에 착 붙어요. 이 색상이 딱 붙고 그다음에 끈적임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이렇게 건조한 계절 겨울에 정말 자주 바르는 그런 립 세럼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립스틱을 바를 경우에도 립스틱을 바른 다음에 이 립 세럼을 한 번 더 올려서 조금은 더 촉촉하고 맑게 이렇게 광나게 좀 표현을 해주고요. 만일 립스틱을 바르지 않는 그냥 쌩얼 있잖아요. 민낯일 때에도 요거 하나만 발라도 사람이 굉장히 얼굴이 화사하면서 생기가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하는 이런 립 세럼이거든요. 제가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색상은 색상이 이게 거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7가지. 제가 책자를 보면 6가지 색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그 323호 Cherry on Top을 제가 내돈내산 해서 제가 바르고 있는 색상입니다. 요렇게요. 제가 처음에는 그 립을 안 바르고 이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이제 한번 발랐을 때 제 입 색상을 보시면 이 정도. 이 Cherry on Top 색상은 굉장히 이렇게 쨍하지가 않아서 좋아요. 쨍하지 않는 그런 컬러가 아니고 맑은, 정말 그 여리여리하게 맑은 체리 레드의 컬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평상시 그 데일리 메이크업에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립 세럼이고요. 또 입술에 이렇게 올렸을 때 얼굴이 조금 더 예뻐 보이면서 입술도 예뻐 보이면서 좀 생기 있어 보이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말 그대로 애정하는 그런 립 세럼입니다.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자연스럽잖아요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좀 생기 있어 보이면서 또 이게 되게 광이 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자, 광이 과하지가 않아요.
과하지 않아서 평상시 이렇게 메이크업 하실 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는 그 쌩얼에도 또는 풀 메이크업 하셨을 때도 둘 다 다 어울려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우리가 뭐 피부톤 할 때 웜톤, 쿨톤 이렇게 나누시는데 웜톤이나 쿨톤 다 어울려요. 정말 다 이렇게 입술에 발랐을 때 예쁘게 올라오는 컬러가 바로 저는 323호 체리 온탑. 그래서 제가 픽해서 요즘 굉장히 잘 사용하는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이 왜 좋냐면 보습이 좋아요. 우리가 겨울철이 되면 굉장히 건조하잖아요, 입술이. 그래서 각질도 일어나고 그래서 이렇게 잡아 떼기도 하고 저 또한 조금 그랬었는데 이 제품이 보습이 잘 되기 때문에 뭐 입술이 잘 트시는 분들 또는 각질 때문에 그 립스틱이 부담스러워서 사용을 안 하신 분들, 그 다음에 또는 뭐 좀 더 입술을 이렇게 예쁘게 표현하고 싶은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나도 입술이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돼요. 보습력도 좋고 이게 바로 이 립스틱의 매력이 아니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이거를 어떤 분에게 더 추천하고 싶냐면요, 그 립 하나로 정말 깔끔하게 메이크업을 끝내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촉촉한 립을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그 입술 주름이 부각되면은 좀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. 이런 것들이 싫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립 세럼이고요. 요게 그 색상이 지금 6가지가 있잖아요. 이 6가지 그 색깔이 다 예뻐요. 다 예뻐서 정말 소장각으로도 정말 좋고 또 선물용으로도 이번에 또 설날이 있잖아요. 그때 뭐 지인들에게, 친구들에게 또는 부모님에게 뭐 선물할 수 있는 정말 그 예쁜 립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 제품을 구입하셔가지고 바르셔도 전혀 후회 없고 올 겨울 또는 다가오는 봄까지 정말 잘 쓸 수 있는 립 세럼이어서 추천해 드립니다. 혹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요, 댓글 달아주시면 뭐 색상 상담이라든지 여러분들 피부 표현에 맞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. 오늘 라이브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캡처가 안 돼.